자, 반갑습니다. 쿼크체인을 가지고 온 코인 상승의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쿼크체인이 어저께 조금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바닥 부분에서 21.76%로 상승을 해주면서 모든 투자자들에 대한 관심을 보일 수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지금은 좀 음봉으로 좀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고점 부분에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또 많이 이러쿵저러쿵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 섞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나 지금 이제 양봉의 거래량 터졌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쿼크체인에 대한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관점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멀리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3바닥, 1바닥, 2바닥, 3바닥 찍고 주가를 만약에 돌파를 시키게 되면 하락 수렴 패턴에 대해서 완성이 되어지는 것이다. 만약에 여기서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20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20원까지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한 79%까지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물량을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따가 쿼크체인에 대해서 상승 재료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지금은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 비트코인에 대한 하락과 상승을 우리가 예견을 해야지 쿼크체인이 상승할 수 있을지 쿼크체인이 내려갈 수 있을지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월 의장이 12분 잭슨홀 홀딩스에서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경제 이렇게 좋으면 금리를 올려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금리 인상 장기 유지 가능성에 대해서 시사를 하였고, 회의마다 결정하겠지만 신중하게 데이터를 보고 검증을 하겠다, 데이터를 보고 확실시하겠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비주택 물가 목표제는 어느 정도 물가가 진전이 되면서 2%대 물가 목표제를 변동 없이 선을 그었다라는 내용들 말씀드렸고요. 거기에 따라서 잭슨홀 충격은 없었습니다. 글로벌 증시 파월 발언에도 안도를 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미국 뉴욕 증시가 3대 지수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전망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상승할 확률 80% 이상, 그리고 하락할 확률 20%밖에 넘짓 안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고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9월달하고 10월달에 발표될 ETF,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신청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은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4,500만 원대를 저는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만약에 이제 4,500만 원대 비트코인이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쿼크체인도 23%까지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쿼크체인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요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요. 쿼크체인에 대한 상승 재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디랩스 블록체인 mainnet 플랫폼 쿼크체인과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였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고요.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 플랫폼 핸드랩스는 블록체인 mainnet 플랫폼 쿼크체인과, 발음이 안 되네요. 쿼크체인과 파트너십을 체결하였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쿼크체인은 이제 state sharding 기술을 활용을 해서 지금 현재 확장성과 그리고 안전성, 빠른 transaction에 대한 처리 속도를 자랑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mainnet 2.0 빅뱅을 출시를 하면서 다양한 enterprise solution을 제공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요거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볼래? 시세 변동을 예측하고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전 세계 197개국 360만 명의 이상의 유저들을 이용하는 인기 애플리케이션을 갖고 있다. 그게 바로 King of Planet Alien NFT 자산을 직접적으로 활용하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요게 바로 쿼크체인과 같이 파트너십을 체결을 하면서 협력과 크로스 마케팅까지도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요 재료로 인해서 쿼크체인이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VIW 쿼크체인과 NFT에 대한 산업혁신 나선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팔로알토에 대한 본사를 둔 쿼크체인은 기존 블록체인에 대한 주요 세 가지 과제인 보안, 분산, 확장성에 따라서 해결을 목표로 하여 체인링크와 팬케이크 스와프 그리고 루프링 파트너십을 협력할 것이다. 굉장히 이제 NFT 산업을 협력을 통해서 지속적인 창작 욕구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새롭게 나오고 있고요. 김치코인이라고 우리가 무시를 하면 안 됩니다. 단기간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우리가 좀 선점을 해줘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치조우 쿼크체인 대표 유동성 집중화 다중자산 풀에 적용을 하여 효율성을 높일 것이다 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거든요. Economy transaction model 합의 알고리즘으로 지금 현재 쿼크체인에 대한 모든 블록체인에 대해서 지금 다양한 선점을 할 것이다. 유동성 집중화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 0에서 무한대까지 가격 범위를 거래하게 되는 가격 범위로 축소한 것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물 선물을 매수할 수 없을 때 발생하는 비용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많은 수수료를 제거하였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어요. 요거 사실 굉장히 큰 재료입니다. 요게 또 한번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무조건 자세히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쿼크체인이 만약에 지금부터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단기간에 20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 계속적으로 잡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고, 혼자 매수를 하게 되면 주가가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는데, 여기에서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털립니다. 털립니다. 털리지 않게 지금 현재 시크릿 정보 공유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시크릿 정보 공유방 들어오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나올 때마다 계속적으로 선점을 해드리고 쿼크체인에 대해서 중장기 목표가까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들도 같이 가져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쿼크체인을 매수를 했는데 마이너스 10% 이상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손절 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니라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돌아나갔을 때 물량을 더 태워서 수익을 좀 더 크게 내봐야 되는 그런 시기다라는 겁니다. 말씀드립니다. 자, 온톨로지 코인 최근에 이제 4.72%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굉장히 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68,000원, 68,000원 정도 수익 봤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아, 그거 받고 뭘 하겠냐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 큰 돈입니다. 큰 돈입니다. 68,000원 큰 돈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플레이대 보시게 되시면 4.82%, 158,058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지금 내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지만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코인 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좀 잡아드리고 하루에 5에서 10% 갈 수 있는 코인만 잡아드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돼요? 꾸준하게 수익을 쌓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 좀 말씀드리고요. 좀 들어오시게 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21.77% 120만원 정도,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14.05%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어떤 분들은 10만원 갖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만원 50만원 갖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100만원 갖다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5천만원 갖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신경 쓰지 말자고. 우리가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50만원 만들고, 그리고 50만원 만들면 다시 한번 100만원 만들고, 요렇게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올라가는 게 낫지. 뭐 처음부터 5천만원 투자했다가 이거 다 잃어버리면 여러분들 인생 끝납니다. 파산이요, 파산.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러는 거예요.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50만원, 100만원 차근차근 늘려드릴 수 있도록 정보 드리면서, 그리고 정보 공유하시면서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것들 정보 필요하실 분들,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한번 잡아보고 싶다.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내가 고르는 안목에 대해서도 내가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그리고 내가 지금 뭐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물려 있는데 어디다 이 물어볼지를 모르겠어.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되는지 가져가야 되는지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물타기 시점은 도대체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매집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운영방에서, 소통방에서, 카톡방에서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그러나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링크, 카톡방 링크, 소통방 링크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다른 분들 보는 거라서 좀 그렇고, 지금 코인 상승TV 코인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지금 1,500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새로운 방을 개설을 해서 다시 한번 좀 추출을 해낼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좀 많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뭐 선물 매매로 하셔가지고 37.02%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선물 매매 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많이 있더라고요. 선물 매매 하셔가지고 수익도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좀 편하게 코인 상승TV방, 코인 정보방 좀 들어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 제가 지금 이제 선물 리딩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플러스 9.39%, 플러스 6.24%, 그리고 플러스 14.85% 이렇게 좀 수익을 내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건 그거예요. 내가 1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 10만원을 100만원까지 한번 불려보겠다. 이런 분들만 들어오십시오. 5천만원 갖다가 은행 대출하셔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필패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심리가 조정이 안 돼요. 그래서 10만원부터 시작하셔가지고 100만원까지 늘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세요. 선물. 그러면 선물 매매도 좀 같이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익 뭐 엄청 많이 납니다. 뭐 엄청 많이 나니까 뭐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이 나요. 이렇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들어간 포지션 수익금으로 수익이 높습니다. 뭐 이렇게 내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분들 위에 번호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선물 매매하실 수 있도록 교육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도 받아보셔야죠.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